안녕하세요. ND 스포츠 뉴스 채널입니다. 여름 이적 시장을 앞두고 토트넘이 최악의 꼼수로 머리를 굴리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과 1년 연장 옵션 계약, 발동과 베르너의 임대 기간 연장까지 황당한 상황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레비 회장이 브렌트포드 이반 토니를 영입하려는 움직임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스널도 최근 포기한 이반 토니에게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싼 가격으로 이반 토니를 데리고 오고 손흥민을 1년 연장 옵션으로 다음 시즌을 끌고 가겠다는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챔스 리그에 실패한 지난 시즌 때문에 새로운 공격수 영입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레비 회장과 포스테 감독은 일단 다음 시즌은 챔스 리그에 다시 도전하는 기회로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에 손흥민은 1년 연장 옵션 발동으로 다음 시즌까지 일단 최대한 활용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의 이런 꼼수와 방침에 토트넘 팬들의 반응도 가관입니다. 그동안 한국 팬들은 토트넘이 손흥민과 천문학적 연봉의 장기 계약을 할 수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영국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과 화끈한 계약을 하는 것보다 다소 계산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의 폴 오키프 기자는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1년 연장 옵션을 활성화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폴 오키프 토트넘 내부 소식통을 비교적 정확하게 전달하는 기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르키스 자신의 SNS 토트넘 팬들과 질의응답을 이어가다가 이런 주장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 이유도 손흥민은 글로벌 브랜드이기 때문에 상품 가치가 매우 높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이번 여름에 사우디 리그나 다른 클럽에 이적시키지 않고 1년 더 붙잡아두는 것이 토트넘 재정에 유리하다는 주장입니다. 폴 오키프는 토트넘 구단이 손흥민이 토트넘에게 돈이 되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 손흥민을 이적시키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은 그동안 사우디 구단 등에서 손흥민에 대한 영입 제안을 타진해올 때마다 오일머니 공세에 손흥민을 현금화하는 은 절대 없다라고 밝혀왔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주장으로 선임되고 놀라운 리더십으로 팀을 하나로 만들어가면서 토트넘이 아예 1년 연장 옵션을 폐기할 것이다. 최소 3년 이상 장기 계약으로 재계약할 것이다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3년 플러스 1년 장기 계약의 연봉 350억 원이라는 소문까지 SNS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먼저 토트넘에서 축구 인생을 마치고 싶다라는 의사를 명확하게 밝히면서 토트넘도 그에 맞는 대우를 해줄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여름 이적 시장이 가까워지면서 영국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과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는 현실적인 결정을 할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TVR 지난 4일 손흥민은 토트넘의 1년 연장 옵션 발동을 받아들일 것이다라고까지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종신에 가까운 계약을 하기를 기대한다 하지만 토트넘은 손흥민과 장기 계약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미 손흥민과의 3번이나 계약을 갱신했습니다. 이번에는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기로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손흥민은 2015년 여름에 독일 레버쿠젠에서 토트넘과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3년 만인 2018년에 기존 계약을 파기하고 2023년 6월까지 또 5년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3년 만인 2021년 여름에 기존 계약을 파기하고 연봉을 180억 원으로 올린 후 2025년 여름까지 토트넘과 세 번째 계약서에 사인했습니다. 이 마지막 계약은 4년 계약이 계약 기간을 2026년 1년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이 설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트넘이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면 2026년 여름에는 이적료가 없이 자유계약 선수로 토트넘을 떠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2026년 여름이 되어도 토트넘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손흥민 스스로 토트넘에서 축구 인생을 마치고 싶다는 것을 수차례 공개적으로 밝혀왔기 때문입니다. 손흥민도 1년 연장 옵션 발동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보는 이유입니다. 매체는 1년 연장 옵션 발동과 함께 180억 원의 연봉이 상당한 금액으로 인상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사우디 리그에서 연봉 1천억 원이라는 거금을 제시했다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손흥민에 대한 예우 차원에서라도 엄청난 금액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 토트넘과 손흥민이 1년 연장 옵션 발동에 합의하고 공식적으로 발표할 것인지 아직은 불확실합니다. 워낙 상황이 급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이번 여름 이적 기간 어느 정도의 금액을 투자할 것인지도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통큰 투자와는 거리가 먼 짠돌이로 유명한 레비 회장은 최근에도 이적료가 싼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최근 영국에서는 브렌트포드 이반 토니가 토트넘으로 이적한다는 뉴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급기야 이적료가 싼 선수를 주로 찾고 있는 토트넘에게 이반 토니가 있다 데리고 가라고 추천하는 매체까지 나왔습니다. 영국 익스프레스와 풋볼 팬캐스트는 합리적 이적료를 가진 이반 토니가 토트넘의 영입 선수로 적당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찰리송이 토트넘에 남겠다고 버티는 상황에서 새로운 공격수로 이적료가 가장 저렴한 선수가 1순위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안토니가 토트넘의 요구에 적당한 선수가 된 것입니다. 브렌트포드 이미 이반 토니의 대체자로 벨기에서 22세의 이고르 티아고를 영입했습니다. 브렌트포드 토니에게 1억 파운드 약 150억 원의 이적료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이번 시즌 성적을 고려해서 4천만 파운드 약 695억 원 이상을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반 토니의 주급입니다. 현재 토니는 브렌트포드 주급으로 2만 파운드 약 3,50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받고 있는 주급의 10분 2, 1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영국 매체 풋볼 팬캐스트 이반 토니는 토트넘에게 매우 합리적인 이적료와 주급을 가진 선수이다. 토트넘이 기회를 잡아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토니는 2020년 2부에 브렌트포드 이적한 후 잠재력이 폭발했습니다. 2020-21 시즌 챔피언십에서 31골을 작렬시키며 브포드의 1부 승격을 이끌었습니다. 2021-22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12골 지난 시즌에는 골을 터뜨렸습니다. 브렌트포드 A 주포로 이름을 날리던 토니는 스포츠 도박 베팅 규정을 위반하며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지난 시즌 중반 잉글랜드 축구협회 베팅 규정 23위권을 위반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지난해 5월 8개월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출전 정지 이후 그라운드로 돌아온 이반 토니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손배퍼, 도박이, 이제는 정신 차리고 축구에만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오랜 기간 쉬면서 컨디션 회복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토니는 브렌트포드 이번 여름에 계약이 만료됩니다. 클럽이 반드시 팔아버리겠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적료 협상이 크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의 공식적인 여름 이적 시장의 기간은 다음 시즌 리그 일정 발표와 함께 공개됩니다. 통상 6월 초부터 리그가 시작하기 직전인 8월 31일까지입니다. 2024-25 시즌은 8월 10일부터 2025년 5월 25일까지 잠정 확정되었습니다. 최근 토트넘은 6월 14일까지 결정해야 하는 티모 베르너에게 임대기간 1년 연장을 결정하고 라이프치히와 베르너에게 통보했다고 전해집니다. 갑작스런 이런 보도는 그동안의 베르너 방출 결정 뉴스와 상당히 다른 소식입니다. 토트넘은 그동안 브렌트포드 안토니에 라이프치히 2 벤자민 세스코 페이노트 A 히메네스를 영입하면서 손흥민을 왼쪽 윙어로 돌린다고 알려졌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방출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로마노 기자의 특종으로 임대기간 1년 연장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조만간 여름 이적 시작이 열리면 충격적인 소식이 연일 전해질 전망입니다. 손흥민이 B클럽으로 간다는 소식이 가장 기다려집니다. 손흥민이 짠돌이 레비 회장에게 휘둘리지 않기를.